이 층? 이 층 왜 갈려?
No no no, 이 층, 이 층, 이 층. 재밌지, 재밌지. 여기 더 못 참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또 아주 신비롭고 재밌는 곳이라고.
그러면은 또 밴딧 해야 돼?
반딧불이.
우리 팀 개놈의 새끼들은 밴딧을 할 생각이 일도 없나 보네.
죄송합니다.
음.
죄송합니다.
아, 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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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밴딧 안 해도 되는 특권이 있음.
저도.
일 등이잖음.
아.
일 등 원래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음.
아니, 영킬 새끼들 뭐하냐.
<laughs> 도코로
<laughs>
Protect the bomb.
빙뽕.
영킬 새끼들 선 넘네.
Laying out the welcome mat.
아이. 어, 라이언님, 밴딧 짝 하실?
예?
Op four located a bomb.
뭐 지나갔는데?
Protect it.
어, 이제 없어요.
와! 안 돼!
Ten seconds to insertion.
밴디작?
Five seconds left.
하실, 하실? 해보실?
바로기, 바로기?
어?
Op four has located
뭐야, 여기서 뭐해?
어, 아니다.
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
안 돼, 안 될 듯, 안 될 듯.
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. 아무도 안 좋아져.
어, 십 불, 십 불 가능.
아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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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안 좋아져. 아무도 안 좋아져. 개자식도 아무도 안 좋아져.
사불 가능, 사불 가능.
Setting up.
히힛, 에헷. 전기 찌릿찌릿, 에헷.
어딜 뚫은겨, 어딜 뚫은겨.
<laughs> 어, 사이트 창문이요.
병참 뚫었다, 병참 뚫었다, 병참 뚫었다. 저기를 뚫었구나. 지금 저거 내밀다 뒤진 거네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아씨, 여기 있네. 왜 오른쪽에 있냐? 왼쪽에 있었는데.
병, 병참 뚫렸다, 병참 뚫렸다.
지금 조심해요.
병참 컷, 병참 컷.
그 침실 쪽, 체육, 체육관 쪽 컷, <laughs> 체육관 쪽 존나 많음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설치 저지, 설치 저지.
나이스, 디퓨저. 나이스.
뒤로 돌았네, 이 새끼.
아까 체육관 쪽에 하나 더 있었거든요. 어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나이스. 오, 설마 에이스.
여기 있겠지? 너 여기 있잖아. 알아. 캠 좀 봐요.
캠이 여기밖에 없는데요. 안녕.
씨부레. 그럼 그쪽 봐요.
거기, 거기.
뭐야, 쟤.
라이언 다운.
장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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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!
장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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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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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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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ite in, A, nice.
Holy fucking shit!
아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<laughs>
Good job.
Good job.
이것이 바로 프로스트.
오케이.
<laughs> 이거지,
<laughs>
Holy shit, the fucking.
이거지.
어우.
이것이 프로스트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요.
예.
좋아요.
됐어요.
이거지, 이거.
아, 이것이 바로.